사춘기 부모 수업이라는 책이고요. 저희 그 금요일 라디오 선생님 질문 있어요의 시즌2 우리 중학생, 네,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 대상으로 이제 상담해 주실 장희윤 선생님 책입니다. 현직 중학교 선생님이시고요. 자, 전체 파트가 5파트가 있어요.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1장부터 5장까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1장은 착했던 내 아이 어디로 갔을까? 2장은 눈치 한번 보고 야단 한번 하고, 3장은 사춘기 아이의 마음을 여는 한마디, 4장은 도무지 알 수 없는 아이의 마음, 5장은 엄마가 단단해야 아이를 붙잡을 수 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일단 오늘 1장부터 시작을 하고요. 3장을 할지 4장을 할지는 또 여러분들하고 또 월요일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선생님 우리애는 욕할 줄도 모르는데요. 자, 대부분의 어머니는 자신이 자녀를 세상에 가장 잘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10달을 품어 낳은 내 새끼를 내가 모르면 누가 알겠냐 싶은 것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를 가장 모르는 사람 중 하나가 바로 부모입니다. 어느 고등학교에서 폭력 사건이 발생하여 학교 폭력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가해 학생은 평소 폭력을 일삼는 사고뭉치로 선생님들마저도 고개를 절레절레절레 흔들게 만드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담임 교사의 호출에 학교를 찾아온 어머니는 놀랍게도 이렇게 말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저희 아이는 욕도 할 줄 모르는데요? 네, 아이들이 초등학교 정도가 되면 웬만한 성인들보다 더 바쁜 스케줄로 살죠. 네, 학원에다 방과후에다 또 어머니들이 맞벌이 하시고 하니까 또 이렇게 우리 학원에 돌린다고 하잖아요. 네, 아이들 참 바쁘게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한 집에 살더라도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 의외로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가 자녀의 심리적, 신체적 변화를 알아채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런 거죠. 네. 부모가 알고 있는 자녀의 모습은 이미 과거의 모습에 불과하거나 현재의 모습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네, 루시마님 안녕하세요. 네, 부모가 제일 자녀에 대해서 잘 몰라요. 등잔 밑이 어두운 거예요. 왜냐면 믿으니까. 선생님, 저희 애가 초등학교 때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이상해졌어요. 제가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가 있죠? <laughs> 이 대사에서도 느껴지지만 사실 엄마가 모르는데 제3자인 선생님이나 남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삶의 기쁨이자 행복이던 아기 천사들은 사춘기가 가까워지면서 이해할 수 없는 존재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말로만 듣던 중2병이 시작되고 학교에서 전화라도 오기 시작하면 부모는 그야말로 멘붕 상태에 빠지죠. 예쁘고 착하기만 했던 우리 아이가 이제는 지긋지긋한 원수로 느껴집니다. 수시로 약속을 어기고 제대로 생활하려고 하니 함께 사는 것도 여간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참다 못해 뭐라고 한마디 하면 마지못해 큐 대답만 할 뿐 미동도 없습니다. 여기서 좀 더 다그치면 알았다니까! 라고 적반하장으로 소리를 질러대니 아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미 뭐 이렇게 시작되신 분들 계시죠? 네, 엉덩이는 또 어찌나 무거운지 빨리 빨리! 아, 좀 빨리 해봐! 를 몇 번이나 반복해야 간신히 학교나 학원으로 나가기 일쑤입니다. 네. 중2 저에게는 안 올 줄 알았지만 격하게 보냈지요. 눈빛 자체와 말투가. 우리 루시맘님은 그러면은 지금 자녀가 중학생이 있고 또 초등학생이 있고 지금 그러신 거예요? 아유, 뭐 이미 보내셨으니까 누구보다 잘 아시겠다. 부모 말이라면 안 듣기로 결심이라도 한 것처럼 죽어라 말을 안 듣습니다. 내가 사춘기를 주제로 책을 쓴다고 하자 어떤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사춘기 애들은 밥이 있어도 라면을, 특히 그렇게 컵라면을 먹는 걸까요, 선생님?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디스비님. 네. 아, 이번에 고1, 중1 올라가시는구나. 잘 됐네요, 우리 루시맘님. 딱 루시맘님을 위한 책 읽기인 것 같아요, 오늘은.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 교사라 할지라도 내 자녀의 사춘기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특히 사춘기 특유의 변덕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아요. 지금 눈앞에 있는 저 이상한 아이가 과연 우리 아이가 맞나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뭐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책을 읽고 싶었어요. 네. 읽고 싶은데 혼자 읽으면 조금 읽다가 다른 거 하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책 읽기 하는 거예요. 네. 참 희한하죠. 우리도 사춘기를 겪었고 사실 대부분 뭐 엇나가거나 이런 경험들은 사실 우리가 했기 때문에 딱 책 보면 삼천리인데 <laughs> 근데 우리조차도 사춘기 기억은 잘 안 나요. 사춘기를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사춘기에 부모인 우리가 참 대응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희한하게. 네.
자, 요즘은 초등학생 정도만 되어도 여자아이들이 화장을 시작합니다. 어떤 아이는 성인 못지않은 풀 메이크업을 하고 학교에도 갑니다. 만약 어머니가 화장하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대를 한다면 민낯으로 집을 나가서 분장 중으로 등교를 하며 학교에서 풀 메이크업 상태를 유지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바쁘고 힘들 텐데 왜 번거롭게 화장을 하고 등교를 하는 것일까요? 화장을 하는 아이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예상 외의 답변이 나왔습니다. 선생님, 생얼로 나가면 창피하잖아요. 화장을 한 상태가 훨씬 예뻐서 혹은 남자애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라는 그런 듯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네요. 아니, 생얼로 나가면 왜 창피하지? 아니, 진짜 피부가 가장 좋을 때고 빛나는데. 15살짜리 아기라고 생각했던 아이들이 스스로 여자로 인식하고 사회생활을 하는 최소한의 매너를 갖추겠다는 대답이 사뭇 놀랍습니다. 이처럼 어른들에게는 이해하지 못할 행동이라도 사춘기 아이들에게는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혹여 아이가 이해하지 못할 행동을 하고 너무 변해버린 낯설 모습일지라도 지금이 자신만의 캐릭터를 완성하는 시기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네. 저도 책 읽고 서평 적으려고 폰 들었는데 방송을 하고, 예. 이 책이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표지가 너무 이뻤어요. 네, 표지가 예뻐서 마음에 들었고, 또 우리 장희윤 작가님, 장희윤 선생님이 우리 이제 이번 주부터, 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선생님 질문있어요 시즌 2 함께 하시잖아요. 그래서 장희윤 작가님의 생각, 선생님의 생각도 우리가 좀 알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춘기 부모 수업 이 책 이벤트 할 겁니다, 여러분. 네, 관심 있는 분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 택배비는 수신자 부담입니다. 네. 저 하늘색 개인적으로 진짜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책 읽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전에 만났던 유종이도 너무 낯설어진 아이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유종이는 동네에 소문난 책벌레였어요. 그런 아이를 보면서 어머니는 앞으로 공부 걱정 안 해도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중학생이 되면서 상황이 전혀 달라졌습니다. 유정이는 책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친구들과 놀러만 다녔어요. 어쩌다가 책하고만 놀던 책벌레가 책을 단 한 권도 읽지 않는 아이로 변했는지 어머니는 너무 안타깝고 속상했습니다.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천지개벽! 유정이의 세상이 바뀐 것이죠. 초등학생 유정이에게는 책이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사춘기에 들어와서는 그보다 더 매력적인 친구라는 세상이 나타났습니다. 또래들과 어울리는 것이 즐겁고 예쁜 외모 덕분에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지금이 너무 좋으니 굳이 책을 붙잡을 이유가 없는 것뿐이었습니다. 유정이처럼 사춘기 이후 아이들은 환골탈태 수준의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180도 달라진 아이를 받아들이기 쉽지 않다라고 하죠. 왜 그럴까요? 네. 여러분 생각에는 왜 그런 것 같으세요? 네. 저희 건우 군도 책 읽어주면 지금 너무 좋아하는데 어떻게 보면 책을 가지고 아빠랑 노니까 아마 요즘은 장난감 로버트? 새로운 친구들? 네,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의 내용처럼 제 처조카가 있어요. 네. 초등학교 때 책 정말 좋아해갖고 제가 초등맘으로 온 서평책 있으면 정말 자주자주 보내줬거든요. 전집도 선물하고. 근데 정말 이 책 속의 주인공처럼 딱 중학교가 되니까 네, 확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안 하던 말을 요즘 해요. 내가 좀 이쁘지? 응? 뭐 이러면서. <laughs> 네. 정말 소극적이고 책만 좋아했던 아이가 좀 완전히 확 달라져갖고, 네. 근데 이 책의 내용처럼, 네, 새로운 더 재밌는 친구를 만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새로운 친구가 영원히 재밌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또 과거, 우리 또 세월이 지나면 뭐 20대에 초등학교 친구들 한번 그리워하고 또 40대에 가서 그리워하듯이 또 이게 돌고 돌거든요. 네. 다만 그 텀이 좀 짧고 또 유지가 되면 좋은 부분이 생기겠죠. 하여튼 여러분들은 왜 받아들이기 힘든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변화의 방향이 부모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책벌레였던 아이의 모습은 받아들일 수 있었던 자녀의 모습이죠. 그런데 화장을 하고 다니는 아이, 독서나 공부보다는 이성 및 동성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더 좋아하는 아이의 모습은 미처 상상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나오죠. 어제 여러분 스카이 보셨습니까? 그 뭐죠? 뒷제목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네. 예서. <laughs> 예서를 서울대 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어머님들 많이 보시는, 저는 사실 후반부 그 끝나갈 때쯤에 하도 재밌다 그래서 봤는데, 어제는 진짜 주옥 같은 멘트가 많이, 스카이캐슬. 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결국은 그런 거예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들의 욕심인 거죠. 네. 아이가 변하고 아이가 잘하고 싶은 아이의 어떤 방향성이 아니라 우리가 게임 캐릭터 키우듯이 우리가 원하는 것의 틀에서 벗어나니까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사실은 그럼 아이가 잘못됐느냐 부모가 잘못됐느냐, 뭐 잘못의 개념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사랑하는 마음이 같고 단지 표현이 다를 뿐이니까. 그런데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 본인이 만들어갈 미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받아들인다 개념이 아니고 자녀의 변화에 맞춰서 내가 변화해 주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이런 거잖아요. 그래, 내가 수용해 줄게 이런 뜻이거든요. 네. 내가 비록 낳았어도 별도의 인격체가 있기 때문에 내가 허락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예수 아버님도 너무 가여웠죠. 네. 서울대 의대 나오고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되셨지만 늘 그냥 정말 앞만 보고 그러니까 하고 싶어서 앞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 이렇게 보여주고 부모님에게 계속 인정받겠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좋은 선택을 해서 이제부터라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오늘 마지막 회죠. 기대가 되네요. 자, 안타깝게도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사춘기 모습 때문에 자녀의 진짜 모습을 받아들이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아이의 변화를 인정하지 못하고 예전과 같은 모습을 보여달라고 호소한다면 아이와의 사이는 극도로 나빠질 것입니다. 아이는 이미 온몸으로 변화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것을 거부한다면 소통은 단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아이가 이제 뭐 여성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외형적인, 네, 뭐 또 내면적인, 네, 신호를 주는데 그 신호를 가지고 소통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 신호를 무시한다면 뭐 그냥 다들 그래. 우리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어른들. 아, 뭐 왜 이 시기, 아, 나는 힘들까, 갱년기 이러면, 야, 갱년기 다 오는 거야. 아니면 약을 먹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니, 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누구나 다 오는데 받아들인 거는 사람 멘탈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우울증이 올 만큼 심할 수도 있고 또 굉장히 멘탈이 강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주변에서 받아들여줘. 아니, 같이, 네, 변화에 도움을 줘야 된다는 거죠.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그렇죠? 당연한 건 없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요. 네. 항상 우리가 소통하고 맞춰가는 거지.
그러므로 자녀가 사춘기에 접어들었다고 판단되면 부모는 가장 먼저 수용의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과거에 내가 사랑했던 그 예쁜 아이는 추억 속으로 밀어놓고 변화된 아이를 꺼내놔 보세요. 이 책은 좀 독특한 게 있네요. 우리 마지막에 정희윤 쌤의 토닥토닥 한마디 있습니다. 어린 아이인 줄만 알았던 자녀의 변화에 많이 놀라셨죠? 무더운 여름인가 싶으면 가을이 성큼 다가오듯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사춘기에 접어듭니다. 자신의 변화를 스스로 인식하는 영리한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아이들도 더 많답니다. 그래서 변화된 아이의 모습을 부모가 거부하거나 소스라치게 놀라면 도리어 자신이 적반하장으로 성을 내기도 하지요. 이럴 때는 오히려 부모님의 담담한 태도가 도움이 됩니다. 아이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죠. 사춘기 때 격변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자세를 취하면 아이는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잡기 마련입니다. 밀려오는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서퍼로 아이를 키우면 어떨까요? 오늘의 한마디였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요 사춘기 부모 수업을 여러분과 함께 책 읽는 라디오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매주 월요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책 읽는 라디오. 네, 내일 또 계속 진행하도록 하고요. 네, 남은 주말 여러분 행복한 시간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30분 사춘기 부모 수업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